네, 오늘 장대장 부동산 그룹 장용석 대표와 함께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고민 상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상담 번호 023444-5008번 계속해서 열려 있을 거고요. 네, 그럼 저희 먼저 걸려온 전화부터 바로 받아볼게요. 연결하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연결 잘 되셨고요. 어떤 부동산 고민 갖고 계신가요?
네. 음, 아, 저 말하는 거 맞죠?
네, 지금 잘 연결되셨고요. 어떤 고민이 있어서 전화 주셨어요?
아, 예. 아, 저기, 공덕동역, 마포구 도화동 공덕역에서 3분 거리 지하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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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3분 거리로 저기, 현대 1차하고 마포 삼성 아파트가 있어요.
네.
예, 마포 삼성은 평지고 현대 1차는 조금 이렇게 올라가는 길인데요.
네.
저기 도보로 했을 때,
네.
공덕역에서, 거리는 비슷한데, 둘 중에 어느 것이 가격 대비, 금액이 가격 대비 어느 것이 투자가 나을지, 또, 사당역에 보면 방배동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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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방배 우성.
방배 우성.
예, 거기하고 요 공덕역하고 어느 것이 좀 나은지 그게 알고 싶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새 아파트 말씀해 주셨는데요. 저희 전망 바로 알아볼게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 분한테 제가 말씀드린 건 맞습니다. 예.
예.
지금 세 개 아파트를 말씀하셨어요?
예. 예, 예.
그 지금 마포의 이 아파트는 공덕역에 근접해 있는 아파트 두 개 아파트고요.
예, 예.
그 다음에 그 지금 방배동에 무슨 아파트라고 그랬죠?
네. 네.
아니, 여쭤보는 거예요. 방배동에 무슨 아파트죠?
네네네. 맞습니다. 방배 우성 아파트입니다.
아, 예, 예. 그 사당역에 붙어 있는 거죠.
네네.
네. 자, 이게 거리가 굉장히 가까운 거리가 아닌데 투자 목적이시다고 그러셨나요?
네. 네네.
투자 목적인데 어떤 투자를 원하시는 거죠?
캡2요.
캡투요?
예, 예.
캡투가 뭐죠?
아니,
갭 투자.
아, 예, 예.
아, 갭 투자. 어디, 영어는 영어인데 필리핀 영어를 하시네요.
미안합니다. 그 전세, 예, 예, 예. 전세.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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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럴 수 있습니다. 저는 알아들어요.
예, 예, 예.
예. 자, 갭 투자라는 거는 이제, 전세를 끼고 그 갭만큼 매매가와 전세금에 뺀 그 나머지 금액을 투자하는 거죠.
예, 예. 네네.
자, 일단은 이 마포에 있는 이 아파트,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아파트를 보신 이유가 뭐죠? 목적이?
어, 그냥, 그냥 저기 전세 놨다가 이제 조금 몇 년 지나면은 이 수익성이 있을까 없을까 이제 그거 생각으로 수익성으로 이제 봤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 지역이 지금 서울 시내에도 지역이 많잖아요. 시청자님 실례지만 어디 거주하고 계세요?
예, 아니, 여기는, 아니, 여기는요, 제가 지방인데요.
네. 아, 지방에서요?
여기는, 예, 여기는,
지방 실례지만 어디신가요?
아니요, <laughs> 말씀드리기 좀,
아, 신분을 밝히시면 안 되시면 말씀 안 하셔도 돼요. 대충 어디신지는 알 것 같아요.
예, 여기는,
경상도 쪽이신데 거기까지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예.
여기는, 여기 네 개의 호선이 있잖아요.
네.
예, 그래서, 위치가 너무 좋아요.
네.
제 생각에는. 예, 위치가,
네, 저를 지금 가르치시는 거죠? 위치 좋습니다. 예. 네.
예, 아니, 제 생각이에요.
네.
그러니까 위치가 너무 좋아서 여기에다가 집을 사놓고 싶어요.
네. 네.
그래서, 아니, 나중에 이제 좀 몇 년 지나도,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래서 여기에 집을 사고 싶은데, 현대 1차는 조금 가파르고요. 이제 도보로 거리는, 예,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자, 이 공동역이 6호선, 5호선, 뭐 공항철도, 뭐 지금 4개, 우리가 이제 쿼드러플 역세권이라고 하는데, 자, 4개 역이 지금 들어서기 때문에 어디 출퇴근하는 그런 어떤 그 수요를 많이 끌어들일 수 있는 지역이죠.
예, 예, 예,
자, 두 개의 아파트를 얘기했는데, 먼저 지금, 현대 1차라고 말씀하셨죠.
예.
지금 이거 지금 언덕에 있는 아파트죠? 자, 몇 평대 얼마를 보셨죠?
네네네. 24평 4억 2천하고요. 29평 4억 8천에서 5억 있습니다.
4억 2천. 29평은 4억 8천에서 5억.
예.
자, 전세는 지금 보신 매물이 전세가 지금 얼마에서 갭이 얼마죠? 투자금이?
저기 한 2억 정도 보고 있습니다.
여기 한 1억 3천에서 1억 5천 정도 갭이 있지 않을까요?
저기 한 2억 정도 제가 보고 있거든요.
2억이요?
갭을. 예, 예, 예.
그럼 전세가 2억대라는 건데 전세금이 좀 더 높을 텐데요?
아니, 전세가 3억 5천에서 뭐 3억 5천 정도 지금 현재는 가요.
그러니까요. 아, 시청자님께서 보유하신 금액이 2억이라는 말씀이시죠?
예.
2억이신데 여기 투자는 한 1억 3천에서 5천 정도 투자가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여기 투자하신다면, 그렇죠?
네네.
자, 그리고 바로 그 앞쪽에 있는 언덕배기가 아닌 이 아파트가 두 번째로는 삼성 아파트죠?
예. 마포 삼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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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여기는 몇 평대 얼마를 보신 거죠?
이건 27평에 6억에서 6억 5천입니다.
6억에서 6억 5천.
예.
자, 여기는 투자금이 얼마나 들어가죠? 전세가 지금 얼마에 들어가 있죠? 한 5억 정도에서 4억 중후반 될 텐데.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한 1억 5천에서 2억 정도 들어가나요?
네네.
자, 일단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마포가 물론 이제 서울 시내 전부 다 뭐 2억 14년부터, 2억이란다. 2014년부터 해서 많이 가격이 상승을 하기 시작했죠. 이 마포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경기 상승에 대한 그런 뭐 이유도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바로 이 그 지금 여기 북아현동 쪽에 뭐 푸르지오라든지 이 지금 그 재건축했던 이 아파트들이 견인 상승 역할을 했거든요.
네. 네네.
자, 대부분의 분들이요, 신축 아파트나 신축 아파트가 될 재건축 매물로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투자 수요가 많이 몰리기 때문에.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지역의 아파트들이 어떤 주변에 어떤 그 시장 상승을 끌어올리다 보니까 주변의 아파트도 같이 올라가는 거예요.
네.
지금 이쪽 아파트도 지금 그 말씀하신 아파트도 최근 한 1억 정도는 올랐잖아요. 한 1년 사이에.
네네네네네.
네. 그런데 앞으로도 더 올라갈 여력이 있다고 보실까요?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사고 싶은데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궁금하니까 전화드렸죠.
네, 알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지금 이 마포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 가지 그 새 아파트들의 그 어떤 투자, 그 입주하는 시기, 그 다음에 분양하는 시기가 또 전반적인 경기 상승 시기가 몰리면서 좀 많이 가격 상승이 된 그런 어떤 감이 있고요.
네.
물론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쿼드러플 그 어떤 그 역세권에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좀 이게 지금 한 22, 3년 됐나요?
네.
이 아파트들이?
네.
90년대 아파트인데 20 한 뭐 5년 정도, 2, 3년, 5년 정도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실수요 위주로 많이 오지만 또 그 시청자님처럼 투자, 갭 투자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20년. 예, 예. 20년. 네. 예.
근데 지금 이제 사실은 많이 올랐는데 더 올라갈 것인가에 대한 그런 고민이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사당동 쪽으로 가시면 지금 그 보신 아파트가,
네. 네.
자, 방배동에 속하지만 사당역에 접해 있는, 바로 사당에 접해 있는 바로 그 남현동이라든지 사당에 접해 있는 그런 아파트죠.
방배, 네. 네. 네.
자, 이거는 얼마에 보셨죠? 몇 평을 얼마에 보셨죠?
8억 천입니다. 29평에 8억 천요.
자, 이 아파트인데. 자, 방배 우성 아파트 말씀하셨죠? 자, 29평에 8억?
예, 천.
8억 천이요. 자, 여기는 지금 전세 투자금이 얼마 들어가죠? 2억이 더 들어갈 텐데요, 전세가.
네네, 네네.
전세 이게 뭐 한 5억밖에 안 될 텐데요. 그렇죠?
네네.
자, 그러면 3억 정도가 투자금이 들어갑니다.
네네.
아까 전에는 2억 정도 투자금을 말씀하셨는데.
네네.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거는 몇 년 된 아파트죠?
여기는 28년 됐습니다.
28년.
예.
자, 재밌는 게요. 바로 그 옆에 있는 방배 래미안 아파트 있죠?
네.
이 래미안 아파트가 세대수도 많죠?
네.
브랜드도 좀 좋다고 볼 수 있죠?
네, 네.
여기서는 조금 더 먼 감이 있지만, 자, 이게 지금 제가 알기로는 2000년대 초반 아파트예요.
네.
자, 이건 지금 28년 됐고 2000년대 초반에 한 15년 된 아파트인데 13, 4, 5년 정도 됐을 거예요.
네.
자, 이거는 얼마인 줄 아세요?
그 금액은, 예, 요거 방배 우성보다는 좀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별로 차이 안 나요. 8억 2, 3천? 차이 나봐야 2천, 3천.
네. 네.
자, 무슨 얘기냐? 브랜드도 좋고 세대수도 많고
네. 네.
지금 한 13, 4년 정도 더 새 아파트인데 왜 이렇게 가격 차이가 나지 않냐?
예. 네.
작년에 강남발 재건축의 그 아파트들의 엄청난 투자 수요들이 몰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상대적으로 투자 수요들이 좀 저렴한 거, 개포주공이라든지 반포 뭐 이 라인의 비싼 아파트를 떠나서 이쪽 수요들도 덩달아서 많이 지금 몰린 거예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전세랑 전세가는 비슷한데 매매가가 지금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얘기예요.
네.
왜냐하면 지금 15년 정도 차이나 아파트인데 차이가 없다는 얘기예요.
네.
많이 올랐다는 얘기잖아요, 상대적으로.
네, 네, 네.
오히려 이거보다는 이건 뭐 재건축에 대한 기대 수요가 그런 부분이 있지만 오히려 지금 재건축 쪽으로만 그 투자 수요들이 몰리다 보니까 이 향후에 어떤 그 좋아질, 지금 방배 같은 경우도 지금 재건축 이슈들이 계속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이 방배 재건축은 좀 다른 쪽과 다릅니다. 주로 아파트를 재건축한 게 아니고 주로 그 단독주택이라든지 그런 주택을 재건축해서 올리다 보니까 이주 수요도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그렇게 많지도 않고 또 완공이 됐을 때 그 수요들을 많이 지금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그 입장에 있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어떤 재건축 이주 수요가 크게 이주 수요만 가지고 그 영향을 미치기는 좀 뭐하지만 오히려 제가 볼 때 방배 우성보다 방배 래미안이 나을 것 같고요.
네.
자, 종합적으로 정리해보면
네. 네.
교통은 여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사당역. 그렇죠? 이 사당역 같은 경우는 경기권으로 가는 모든 그 버스라든지 이런 그 교통 역할, 허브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사당역이에요.
네. 네.
공덕동도 좋고요.
네.
근데 마포는 지금 이 방배동의 재건축이 지금 13구역까지 지금 계속 이제 진행이 될 텐데 이런 어떤 개발 호재에 비해서는 마포는 없다는 거죠. 자, 교통이 좋은 거는 이미 다 반영이 됐고 거기에 대한 가격은 많이 반영이 됐는데 그 실거주 수요는 마포도 많이 받쳐주지만 개발 호재만 가지고는 이 방배동에 더 낫다는 거죠.
네.
그리고 방배 우성도 또 재건축의 그런 이슈 때문에 많은 투자자들이 몰려들어서 그 투자 수요가 많이 몰려드는데 굳이 방배 우성을 해야 되냐고 볼 때 오히려 옆에 있는 아파트라든지 다른 어떤 그 아파트라든지 물건을 찾아보시면 오히려 좋은 매물은 있다는 거죠. 자, 이 정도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